누구도 시켜서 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나라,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싶었을 뿐입니다. 윤어게인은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는 계속 움직입니다. 윤어게인, 그 이름에 담긴 다짐처럼. 부산에서 처음 열린 윤어게인 집회. 이게 웬걸? 부산에 이렇게나 많은 사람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많은 사람이 와주셔서 정말 감격스러웠던 순간이었습니다. 윤어게인의 행진, 그 열기가 청년들에게만 머무르진 않았습니다. 자민련 어르신들에게도 그 열기가 전달이 되었는지 일 호 집회였던 자민련에서도 윤어게인을 같이 행진하기 시작했습니다.
게 지지율이나 이런 그런 결집적인 모습들이 우리의 여론과 열망이 수치로 환산
단체처럼 딱 세력을 형성하고 있어서 정치권에서도 그 표를 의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단...
아니에요. 미래가 더 밝다는 것 자체가 좋은 시작입니다.
네네.
뭐 우리가 굉장히 쓰린 패배가 있었어도 거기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는 게 이번에 우리 브라이트에서 서면에서 행진한 그런 게 바로 그 힘이거든요. 음.
사전투표 폐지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행렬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날씨는 어, 덥, 덥지도 않고 바람도 송...
토요일 우리 자유대학에 함께 해주기로 하셨습니다.
집회 장소를 최종 광안리로 선택을 해서 저희가 자유대학에서 오신 분들과 함께 마무리 집회를 할 장소가 필요했는데, 자, 그 광안리에서 제일 마무리 집회하기 좋은 곳이 바로 여기 광안리 만남의 광장이란 곳인데요. 여기가 아니 하필 어방축제를 한다고 사용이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렇다고 집회 장소를 바꾸기에는 너무나도 촉박하게 시간이 남아 있었던 터라서 불이 나게 찾은 곳은 바로 광안리의 끝쪽 민락 해변공원이 있는 쪽이었는데요.
아, 근데 여기도 마지막에 차량이 들어갈 공간이 필요했는데 마침 지금 이렇게 백사장으로 내려가는 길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었고 여기를 어, 차를 대려면 수영구청에 점유 허가라는 걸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사정사정을 한 끝에 결국은 점유 허가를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칠십팔 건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꾸 부정선거 이거 사전투표 부실한데 자꾸.
안타깝게도 조기 대선이 점점 다가올수록 윤어게인 집회에 나오시는 분들의 숫자도 조금씩은 줄어가더라고요. 조기 대선은 현실이고 대선으로 모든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던 바로 그런 때였습니다. 그렇게 대선은 한층 코앞으로 다가왔고 선거 전 사실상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윤어게인 집회, 어떤 방식이 좋을까 고민하던 와중에 경상도 대통합해서 윤어게인을 해보면 어떨까 라는 제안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경상도를 대표하는 네 곳에서 힘을 합치게 되었는데요. 대구, 울산, 창원, 그리고 부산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너무나 촉박하게 결정이 되다 보니까 아, 과연 이것들을 다 한 번에 준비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자, 여기는 집결지로 처음 첫 번째 집결지 후보인 어, 센텀의 영화의 정당이라는 곳이에요. 저 앞에 보시면 광장이 넓죠. 그래서 사람들 모이기에도 좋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자, 여기는 두 번째 집결지 후보인 센텀시티역 일 번 출구, 즉 벡스코 앞입니다. 벡스코 제일 전시장 앞인데 역시나 오픈 세, 오픈 스페이스라서 모이기는 좋아요. 차 댈 때는 마땅치가 않아요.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아, 차 대는 데는 좀 제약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운대역 사 번 출구 이 뒤쪽에 보면 해운대 구역사가 있고 좀 광장 같은 데가 있어서 사람 모이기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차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완성된 코스는 센텀시티에서 출발해서 해운대까지로 계획을 했어요. 그런데 센텀시티를 열심히 힘들게 힘들게 둘러보고 해운대로 이동하는 중에 깨닫고 말았습니다. 아, 참 센텀시티에만 사람이 있구나. <laughs> 해운대까지 가는 길은 거의 고속도로 같더라고요. 차밖에 안 다니는 길이라고 알고 나니까 아, 힘들겠지만 코스를 <laughs> 변경하지 않을 수 없겠더라고요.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삼 일여를 남겨놓고 최종 <laughs> 코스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당초 계획과는 다르게 해운대 내에서만 움직이다 보니까 최대한 유동인구가 많은 곳만 골라서 행진을 하는 방향으로 해서, 자, 드디어 집회 신고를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아유, 해운대는 정말 지금까지 집회 신고했던 장소들 중에 제일 난이도가 높았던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휴일들이 겹쳐 있어가지고 오늘에서야 드디어 최종 코스 답사와 코스 답사만 지금 한 세 번은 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웃기는 게 지금까지도 뭔가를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진짜 뭔가 서류 작업 마무리한 정도죠.
같아요. 예.
뭐 사실 아직도 할 일이 많다는 거. <laughs> 끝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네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기는 해운대입니다. 경상도 대통합하는 현장에 있고요. 자, 지금 사람들이 한 이십 명 안쪽으로 일단은 모여 계십니다. 자, 열심히 또 집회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이 영상을 만들면서 보니까 우리가 처음 시작한 날도 사월 십일일, 그리고 마지막인 날도 오월 십일일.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윤어게인 안 할 거냐고, 윤어게인 끝난 거냐고.
이 자료는 제가 브라이트 자유청년연대 온라인 출범식에 사용했던 피피티 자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브라이트 자유청년연대의 주요한 가치는 윤어게인의 그것과 일맥상통합니다. 윤어게인은 저희 브라이트 자유청년연대가 추구하는 가치인걸요. 그 방식이 바뀌었을 뿐이지 윤어게인은 계속됩니다.